어르신요, 어머니가 동네에 참 굳은 일을 많이 했네요.
큰 일에는 뭐 굳은 일이나 뭐 정말 경사일이나 앞장서서 일을 많이 해서 왔어요.
그래 상표를 이래 받았지요. 어머니는 시집을 몇 살에 오셨어요?
스무 살에 왔어.
스무 살에. 우리 어르신은 장가를 두 분이서 네 살 차이네요.
스물네.
예.
시집 오니까 우리 어르신하고 누가 계시던가요?
엄마 아버지 계시죠.
시어머님, 시어머님, 맏동생분, 시숙어른, 둘째 시숙어른, 둘째 동서, 조카들, 큰 집에 조카 저희, 또 작은 집에 조카 둘이 식구 많았어요.
아이고야.
그런데 이 골목 저 꼭대기 집인데
집이 엄, 엄청 잘 살았는 모양이네요.
셋째로 태어나가지고 촌에 살아도 일곱 번 우리가 이사를 했어요. 일곱 번을. 집이 없어가지고 빈집에 젖방에 처음에는 나가가지고 그래 또 거기 있다가 애기 하나 낳아가지고 또, 또, 또 좀 한 집을 또 이사를 갔어요.
아이고야. 저 큰 땅이 나왔을 때.
어, 나, 낳아놓고 백날 전에 이 양반 또 군에 갔어.
아이고야.
그래 와가지고 또, 또 저 땅골에 아들 데리고 저 산골짜기가 또 살았어.
예.
외딴 사람도 없는데 전기도 안 들어오고.
그 한 육 년 살았어요.
그것도 한 육 년 사다가 그래 또 거기서 또 이쪽으로 빈집으로 또 이사를 왔어. 이 동네로 전기 있다고.
예. 전기, 전기 있다고.
있다고 와가지고 삼 년을, 오 년을 계약하고 그 집에 들어갔는데 삼 년을 사고 나니까 나가라 그래요.
아이고야.
나가라 그러니까 어디 나갈 데가 있느죠. 없어가지고 요 위에 집안에 소마구 방 하나 있는데 거기에 우리 그 아들 육남매도 야도 그때 낳고 한데 육남매 데리고 둘레하고 거기 가서 살았어요. 살다가 일곱 번째 이제 이게 어른 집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일곱 번째 들어왔어요.
어, 일곱 번째.
근데 어째가지고 어머니요, 집을 지을 수 있을 형편이 됐어요.
이 양반이 뭐지 뭐.
우리 민문에 문터가 있었는데, 그, 그 문터를 이제 붙여보러 시제 지낸 데래 그, 거기 봉사하고.
예. 예. 그래갖고 어쨌거나 그 시제 모셔드리고 어쨌거나 그쪽 그, 그쪽 전답 그걸로 농사
음. 예.
예, 예.
지어갖고.
야, 나줬고 이 양반이 소가지고 바꿔하는데 일 년에 오십 마디를 넘게 갈았어.
예. 아이고야.
기계보다 더 하죠.
예, 아이고. 참.
누구 해 없다 그러면은 그거 못한다 그러면 그거 가서 갈아주고 그 돈 한 푼 받는 거야.
그래, 참 열심히 했네요.
또 어, 아침에 가면 혼자 사는 사람들이 열일곱 명씩 나란히 서 있어요. 밭 갈아 달라고.
바꿔 달라고.
어. 내가 군에 가고 없을 때, 내 못할 때 사람 하러 가본 내가 심정이 있거든.
음.
안 된다고 그 돌았을 때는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음, 음.
그 생각을 해서 할머니 해 버틈 해주고 하소 하소 그래가지고 만들 그래 한 오십 마씩 넘게 갈아.
그러니까 어쨌거나 어른들 거 빨리 해드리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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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하다 보니 혼자서 서로 오십 마지기를.
오십만 넘게 갈았다니까.
그리 그 복이 고마 어느 날 이제 그래가 이제 점점 점점 집을 짓게 됐네요.
어, 그래요.
그지요?
옛날에는 우리 시대 때는 부모님 말씀이라고 그 형, 큰 형님, 저님 말씀이라고 하면 큰 누나도 그렇고 거역을 모였어요.
그 역을요.
우리 아버님이 화가 났다 그러면은 아들이 가도 안 되고 큰 며느리가 안 되고 작은 며느리가 안 돼.
그럼 누가 가야 돼요?
내가 가야 돼. 내가. 내가.
가면은 시어른이 아가 멈춰요.
어머, 어, 내가 가야 돼.
그 왜, 그 왜 그래요?
그렇게 그, 그, 그 나는 시아버님한테 사랑을 그래 받았어. 밥을 안 잡수고 해가 나면 문을 닫아거고 두 대, 십 대 밥을 안 잡수면 형님이 큰형님 밥을 안 잡수 애가 되잖아요.
예.
그렇게 울면서 막 새벽 아버님 밥을 안 잡수고 저런데 의원고 가보세요. 문을 걸어놓고 문을 안 뺏겨줘요. 그래 막 문을 흔들고 아버님 문 여소 여소 그러면 그래 어여 열어요. 열어가지고 들어가면 알목이 보면 난 약 먹고 죽는다 그러면 이래가 그래 끌어안고 아버님 그러지 말고 큰아들이 뭐가 되고 큰형이 뭐가 되니까 아들 며느리 생각해야 되지. 이제 아버님 사시더라 얼마나 사시니까 좀 고정하시고 마음을 푸서고 막 가슴을 주물러 등다리 주물러고 두드리고 그러면 일나요. 일나면 가가지고 장을 봐가지고 와가지고 저녁에 저녁을 해가지고 한상 그 구젓 사고 조구 사고 소고기 국 끓이고 이래가 큰형님 이제 아버님 대접하면 그래 잡수고 또 해야 괜찮아지고 또 우리 이쪽 집에 뭐 하면 우리 아버님 화가 나면 하면 오십니다. 어머 큰형님 흉을 해. 흉을 하면은 이거를 용돈이 없구나 내가 그래 생각하지. 그때 돈은 뭐 돈이 있니까 오천 원 아니면 삼천 원 드리면서 아버님요 이거 가지고 가서 영주 가서 바람도 쐬고 게장 한 그릇 사잡수고 오소 이러면 좋아하고지만 가시고 그래 그래 살아가고 우리 나는 아버님한테 사랑을 되게 받았어요.
이장님요.
예.
우리 어머니가 참 지혜로우신 현명,
예, 현명하시. 많이 현명하시고 지혜로우시.
예.
현명하시고, 그죠?
그래 살아왔어요.
예.
그 참 지혜롭고 현명하시고,
어른들 아니면 내가 이 집에 못 살았어요. 어른들 때문에 살았지.
할아버지께서 이제 저기 집을 지으라고 하셨다고. 그 땅, 할배가 이제 주셨어요, 그 땅을.
그 할배 땅을.
응.
예.
자, 그러면 이제 집이 서서히 이제 풀어지는 게, 그 이제 그 할배가
예. 예.
어,
그렇죠.
땅을
그렇죠.
어, 줬어.
그 많은 자식 중에서 줬네요.
그렇죠.
어.
줘, 주고,
예, 집을 집 지으라고.
집지라고.
집을 지어주고, 그리고 이제 그때 우리 큰 누나가 고생 진짜 많으셨거든요. 대구의 방직 공장 중학교부터 들어가셨었어.
참, 그 시절에
근데 거기 야간 학교를 다니면서 아침에 일하고, 그렇죠, 맞아, 거기에.
한일합섬 뭐, 예.
그 돈을 모아서 집을 짓다고 할 때는 소를 한 마리 사준 거야.
예. 저기 저 큰 따님이,
예, 그 큰 누님. 그
고생 많이
야,
누님이 이제, 이제 종잣돈을 만들어 주신 거지. 그러면서 이제, 그렇죠.
그 집이 점점 점점.
아버지가 이제 또 마음껏 자기 소니까 마음껏 부리면서 마음껏 영업을 하신 거죠.
그 소가 돈 많이 벌지.
어, <laughs> 예.
그래 저 큰 딸이 살림 밑에니 그 말이네요.
예. 네.
큰 따님 이름 모르고 네가 사준 소 덕분에 고맙다고 한마디 해요.
영호가 어릴 때 네 공부를 못 시키고 네 대구 가가지고 회사에 다니면서 그 돈 많은 걸 소, 소살 준 걸 키워가지고 내가 잘 부려먹고 돈 많이 벌었다. 수고 많이 했다. 그 보답을 못해서 아직까지 마음에 징하다.
어, 고맙다.
박수 쳐요. 아이고 참말로.
아들이 착해. 우리 둘째 딸도 많이 보태줬고 아들이 많이 그거 해줬어.
음.
이장님 아버지 손잡고 애 못하고 한마디 해요.
아버지 애 많이 잘 섰어요?
응.
네가 잘 커줘가지고 고맙다. <laughs>
음, 그렇구나 참. 그러면 이장님요
네.
오셔갖고 재혼을 하, 하셨네요.
음. 네네. 올해.
오래 했어요.
올 시월에.
올, 올해 시월에
시월 달에.
네, 칠 년, 여기 딱 칠 년 딱 되고.
칠 년 되고 그분은 영주에서 만났어요.
네. 네.
예.
그때 손자 둘 생겼는데 아들이 착해.
예.
착해. 와, 할머니 할아버지 여기 와서 누워서 그러고 아이고 춤추고 노래하고.
춤추고 노래하고. <laughs> 열여섯, 열넷, 이제 딸이 열셋.
몇 살인데
네, 그래 한데, 셋이 왔고.
그래서 손자 둘이 생겼어.
생겼어요.
어, 이뻐.
좋아요. 예?
이뻐.
이뻐요.
어, 혼자 그 딸 손자 혼자 있는 것보다 셋이 오니까네 든든해.
든든해요.
야, 든든해. 예뻐. 어머, 어, 어머, 둘이
예뻐요.
좋지, 손자들.
둘이시고.
저 보고요.
응.
손자, 손자 이름 불러봐요.
유리 주하나 예쁘대. 건강하게 착하게 잘 커래. 지훈이도 저 예쁘고. 지훈아, 할머니 사랑한다.
<laughs>
<laughs> 며느리 부를 때 왜 불러요?
새, 새기라고 부르죠.
새애기라 불러요.
예.
저기 보고요. 새애기야 불러보여요. 예.
새가 웅기한테 와줘서 고맙다. 더기 또 손자 둘 데리고 오니 더 반갑고 고맙다. 며느리 보는 걸 소원을 했는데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래도 고맙고 감사하다.
이장님, 마지막으로 우리 삼동네 어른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 하시소. 새애기.
어르신들, 제가 어르신들 모시고 산 지가 벌써 칠 년이고 이장으로는 사 년인데 저 다른 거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장 될 때도 말씀드렸듯이 어, 젊은 거 제대로 불어먹으시고, 그리고 제가 있을 동안에, 제가 이장, 만방일 이장으로 있을 동안에 새로운 거 드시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말씀하시면 제가 어떻게 노력해서라든지 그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이고, 정말로. 어르신 오늘 기분 좋으십니까?
예, 좋습니다.
기분 좋으십니까?
예.
네. 그럼 기분 좋으면 어르신요, 노래 한 곡 하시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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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이야, 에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 말 내 말 내 사랑인데
좋구나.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목속에 비춰.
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가족 사진이 보입니다. 만방일리의 밤이 찾아오고 초승달이 보입니다.